안녕하세요. 손소리 김애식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요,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요즘 평안하게 잘 지내고 계십니까? 예배에 참여하지 못하여서 마음이 많이 힘드십니까? 우리는 습관을 따라 예배 가운데에서 크게 찬양을 부르고 크게 부르짖고 기도하면서 살아왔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그렇게 크게 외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농인 교회는 마스크 쓰고 조용하게 수어로 예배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예배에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수가 참여해서 예배할지라도 조용히 찬양의 가사를 음미하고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도 부르짖는 기도보다는 조용히 조용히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는 그런 시간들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요즘은 광야처럼 힘들고 어렵고 외로운 시기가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실 때에는 축복을 예비하고 계심일 것입니다. 우리 나라 가운데 있던 모든 죄들을 하나님께서 씻겨내시고 가정들을 살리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있음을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배우실 수어는요, 모든 것을 더 하다입니다. 모든 것입니다. 모두 것, 더 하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더하시는 날이 날마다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